여기서 지금 바라보는 토지 이용계획 도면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를 꿈꾸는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. 어, 이곳은 이백삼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지역으로서 이곳에 여섯 개의 그 팹이 들어섭니다. 여기에 네 군데의 팹이 들어서고요. 왼쪽으로 가서 이쪽에 두 군데 팹이 들어서면은 여섯 개의 팹 공장이 들어서고, 여기 오른쪽에 이곳에는 발전소가 들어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왼쪽으로 가면 또 밑에 부분에 여기에는 바로 소재 부품 장비라고는 소부장 단지가 들어서고, 여기 길다랗게 나와 있는 요 지역은 이 안에서 살고 있는 그 주민들, 그러니까 이주자들, 이주자 택지가 되겠습니다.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와 더불어서 쌍두마차로 해서 개발이 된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야말로 어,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세계 최대의 반도체를 꿈꾸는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라는 것을 알아두시고, 여 가운데로는 바로 사십오 번 국도가 현재 사 차선에서 예타가 면제된 육 차선으로 건설이 되고, 또 경강선 연장철도도 지나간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어쨌든지 간에 여기 나와 있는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의 토지 이용계획 도면을 잘 보시면서 우리가 투자의 맥을 한번 짚어보시는 것도 어, 투자자의 어, 성투를 하는 성공적인 투자를 하는 방법이 하나 될 것 같습니다. 어, 토지 이용계획 도면으로 알아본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이백삼십오만 평의 토지 이용계획 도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